여러분 안녕하세요. KO.PRO JJOON 프로입니다. 레슨할 때 가장 제가 많이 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가속입니다. 여러분, 가속인데 왜 그래야 되는지, 가속하는 연습을 하려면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기준을 잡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얘기니까요, 잘 듣고 연습해 주시길 바랄게요. 가속을 해야 되는 이유는요, 골프는 good shot보다 miss shot을 줄이는 운동이에요. 만약에 치다가 저항에 의해서 채가 걸리게 된다면 속도를 줄이고 있을 때보다 속도를 내고 있을 때 나가는 힘 때문에 공의 힘 전달을 훨씬 더 잘하게 돼요. 보통 차가 빠른 속도로 달릴 때 좌우로 커브 돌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속도를 내고 있어야 헤드가 양쪽으로 벗어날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크게 들었다가 이렇게 줄이면서 공을 맞추시는 분들 있잖아요. 라이가 아주 좋을 때, 내 컨디션이 아주 좋을 때는 괜찮아요. 조금 라이 상태가 안 좋거나 내 상태가 좀 안 좋을 때는 이게 헤드가 걸리면서 미스가 크게 나는 거예요. 가속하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백스윙을 줄이는 연습부터 하세요. 어프로치를 하시든 아이언을 치시든, 예를 들어 내가 오십 미터를 쳐야 되면 삼십 미터 백스윙만 하는 거예요. 삼십 미터 백스윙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오십 미터를 치려고 가속을 자꾸 해주는 거죠. 나는 백스윙이 짧았고 가속을 하지 않으면 오십 미터라는 거리가 가지 않아 라는 걸 느끼게끔 백스윙을 짧게 해주면 가속하면서 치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속하는 연습을 하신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백스윙을 더 열어주면 공에 임팩트를 빡 주려고 하지 말고 가속하는 느낌 그대로 속도를 내주면서 공에 힘 전달을 해주시면 이 헤드가 진행되고 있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닫히거나 열림이 훨씬 적고 미스가 났을 때 훨씬 더 일정한 속도로 공을 칠 수가 있어요. 나가는 힘이 고정값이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해야 내가 피니시까지 일부러 가려고 하지 않아도 가는 속도 때문에 가지는구나 라는 느낌이 언젠가 드실 거예요. 그렇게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